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찌훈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도 스파이크 때문에 이십만 원을 썼는데 결국 토탈 백이십만 원이 넘었는데도 스파이크가 뜨지 않았습니다. 이쯤 되면 정말 스파이크가 저를 싫어하는 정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스파이크 형님을 모셔오기 위해서 오른쪽에 스파이크를 딱 박아놨고요. 오늘 현질 제이 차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이번엔 나와주세요. 자, 상점에 가니까 메이플 발리 스킨이랑 그 다음에 오십 레벨 팩이 떴어요. 그래가지고 오십 레벨 팩 하나 지르고 그 다음에 십이만 원치 이천 보석 하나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스파이크 뽑기 제이 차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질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오십 레벨 팩 먼저. 자, 오십 레벨 팩 오케이. 바로바로 백 보석 이천 코인. 자, 바로 메가 상자 가자. 자, 첫번째 코인. 아, 느낌이 안 좋아. 자, 다음. 흐아! 아. 아흠, 큰일 났네요. 진짜 큰일 났다. 일단 메이플 발리 하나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메이플 발리. 제가 이제 발리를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발리, 발리 스킨 끼도록 할게요. 오케이. 메이플 발리, 오케이. 자, 그러면 또 이천 보석 질러볼게요. 자, 이천 보석. 또로롱. 오케이. 오케이. 진짜 이번엔 뽑자. 자, 그러면 대형 상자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가자! 호잇! 자, 첫 번째 코인. 코인. 자, 보석. 자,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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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와! 드디어! 아! 스파이크가 <laughs> 이거지, 이거지. 와, 스파이크 오른쪽에다 박아놓기 잘했네요. 오, yes! 와, 드디어 나왔습니다. 스파이크 백사십만 원. 네, 거의 백사십만 원 현질에서 드디어 스파이크가 나오네요. 야, 이제 모든 brawler 전부 다 뽑았습니다. 이야, 오케이. 스파이크 잠금 해제. 바로 만렙 만렙 찍어줄게요. 오케이, 스파이크.
좋았어. 와, 이거지. 아, 좋아요. 야, 이제 난, 난 이제, 현재 이제 다 했다, 이 정도면. 와. 오케이, 스파이크. 그렇지! 자, 스타파워 스피드 부츠. 콜트의 이동 속도가 증가합니다. 와, 이거 좋은 스타파워입니다, 이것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스타파워가 안 좋은 게 없어요. 다 좋아요. 오케이, 콜트. 아주 좋습니다. 스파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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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좋아요. 여기서 이제 스타파워 좀만 더 많이 나오면 좋을 텐데. 스타파워가 좀만 더 나오면 좋을 것 같은 느낌이. 자, 스타파워. 스타파워 나와주길. 한, 한 개, 한 개만 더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스파이크. 한 개만 더 먹자, 한 개만. 스파이크. 이제 스타파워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최대한 스타파워를 많이 뽑아야 돼요. 자, 스타파워 제발. 제발 스타파워 한 번만. 스타파워 하나만요. 하나만. 스타파워. 오, 오케이. 자, 일단 스파이크 강화 먼저 시킬게요. 와, 바로 스파이크 만렙 환영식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서 바로 만렙 스파이크 만렙 이렇게 찍었습니다. 이거지. 야, 드디어 드디어 뽑았다. 자, 이제 남은 건 이제 스타파워 뿐이네요. 자, 스타파워 남은 거 뽑아볼게요. 코인. 자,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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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스타파워 하나만 나와주면 좋을 텐데. 그렇지! 두 번째! 와, 보다! 야, 이거는 진짜 듀오나 삼 대 삼 할 때 가장 좋은 스타파워라 볼 수 있는데, 와, 두 배로 먼 거리에서 이제 덤불에 부시에 숨은 적을 발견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스타파워예요. 야, 이게 나오네. 그렇지. 좋아요. 두 개. 하나만 더 먹자, 하나만. 하나만 먹자, 더. 지훈아. 자, 하나만. 코너 불러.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하하. 하나만 더. 에헤. 자, 지금 몇 번 남았죠? 자, 앞으로, 앞으로 한 일곱 번 더 까면, 일곱 번, 여덟 번 까면 이제 끝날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음, 넷, 다섯. 자, 이제 세 번 남았어요. 자, 두 개 남았어요. 마지막 하나, 제발 기적! 기적으로 하나만, 스타파워 하나만 더 뽑아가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제발. 마지막! 허이! 따! 아, 그래도 만족스러워. 야, 진짜 백사십만 원. 아유, 말이 안 나오냐. 드디어 스파이크가 나왔습니다. 와, 진짜. 야, 이거 안 써볼 수가 없죠. 제가 또. 아하, 자, 그럼 스파이크 한번 뽑았으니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처음이거든요. 처음 써보는데, 스파이크. 자, 상자 하나 먹어주고. 오, 얘 딜 봐봐. 오, 얘 딜 진짜 센데? 야, 이 가시딜이 장난 아니네. 선인장들이랑. 오, yes. 오, 야, 딜 엄청 세다. 흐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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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야, 내 거. 흐앗! 흐앗! 와, 딜 보소? 자, 이게 지금 스타파워 하나 먹은 거, 아니, 저 파워큐브 하나 먹은 건데, 궁 써볼게요. 아, 어, 아, 궁, 아, 궁 뺏겼네. 궁을 뺏겨버렸네. 와우! 호호. 야, 딜 진짜 장난 아니다. 딜 장난 없네요, 진짜. 와. 자, 딜 장난 없어요. 어, 제발! 으앗! 아, 잡았다. 아, 야. 아, 너무 아깝네. 와, 근데 딜이 진짜 장난 아니다. 자, 처음 써봐가지고 잘 쓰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한 번만 더 사용해볼게요. 오케이, 밑에 살아있는데 무섭지가 않아요. 와우. 딜 보소, 와우. 이천십육이야. 자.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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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이. 자, 파워큐브 두 개 먹었어요. 끝! 오우. 자, 일단은 로봇이 있기 때문에 로봇을 피해주면서, 그렇지. 아, 로봇은 피해주는 게 좋죠. 오, 야, 진짜 좋다, 근데. 으앗! 으앗! 내 거야! 오, 야, 좀 아파. 어, 여기도 스파이크 있네. 헷! 와! <laughs> 와우, 진짜 장난 아닙니다. 와, 딜 봐. 와, 야, 진짜 좋다.
자, 궁! 와우. 아, 근데 너무 아깝다. 궁이 잘 안 써졌어요. 오, 요. 자, 비비 나의 밥이지. 와, <laughs> 이거지, 이거지. 와, 이거 봐봐. 와, <laughs> 이야, 함부로 올 수가 없습니다. 아, 제 지금 약간 궁극기 있는데 조금 위험하거든요. 아, 안 위험해. 잘 가시게. 자, 쇼다운. 아, 잠깐만. 이 녀석 잡아야 되나? 자, 이거, 어, 이건 뭐 아니면 도네, 그럼. 어! 아, 네! 아, 하필이면 로봇이 나한테 따라와가지고, 아, 아깝다. 그래도 rank up. 자, 이렇게 토탈 백사십만 원을 현질해서 드디어 스파이크를 얻게 되었고요. 스파이크 외에 그 다음에 아직 좀 많이 남았어요. 네, 이제 나머지 스타파워들이 좀 많이 남았는데 몇 개 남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아홉 개가 남았네요. 이제 brawler 스타파워 아홉 개만 더 모으면 이제 현질 안 해도 됩니다. 와우. 아, 진짜 감동적이네. 와. 자, 일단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제는 여러분 라면 졸업할 수 있겠습니다. 아, 자, 그럼 안녕!